네, 이천십사 식스 Gsl 시즌 투 Code A 개막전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오늘의 최종 매치업이 완성이 됐는데요. 신노열 선수와 김도우 선수. 신노열 선수가 굉장히 어렵게 힘들게 최종전에 올라왔습니다.
네, 기사회생에 성공했습니다. 이전 경기도 중간중간에 위기의 순간이 있었, 있었지만 다행히 네, 신노열 선수만의 그 특유의 방법으로 잘 네, 헤쳐나왔죠.
그렇습니다. 자, 신노열 선수와 김도우 선수의 승자가 오늘의 두 번째 코드 S행을 확정짓게 되는데요. 아, 신노열 선수 피곤하죠.
아, 신노열 선수. 예, 힘들죠. 오늘 두 명의 토스를 만났는데 그 김원영 선수에게는 진짜 생각지 못한 그런 전략들로 초반에 좀 골머리를 앓았고, 그 다음에 안상훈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뭔가 이기긴 했는데 뭔가 찝찝하다 이거죠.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기긴 했는데 정말 기분 좋은 승리는 아니었고 <laughs> 뭔가 모르게, 예, 좀 다운되는, 기분은 좀 다운되는, 그러면서 피로함이 좀 누적되는 그런 경기를 하고 이 자리에 왔는데, 자, 김도우 선수와의 경기에서 그런 것들 말끔하게 풀어버려야 되고 올라갈 것 같고요.
찝찝한. 네. 네. 그렇습니다.
김도우 선수 오래 기다렸죠.
네.
손 잘 풀어놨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신노열 선수는 갯벌에서 나온 듯한, 뭔가 질척질척한 곳에서 나온 듯한, 하지만 그 앞에 자갈밭이 있어요. 김도우 선수가 진짜 날카로운 전략, 날카로운 공격 잘하는 선수 아닙니까?
네, 그런 만큼 정말 또 어떻게 경기가 이제 펼쳐지게 될지 좀 감을 잡기 어려운 가운데 특히 이제 김도우 선수는 올인 먹고 여기 왔거든요.
네.
그 화풀이를 신노열 선수에게 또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김도우 선수 솔직히 조금 하다 마다 뭐 승자전에서 금방 떨어지고 왔거든요.
네.
지금 막 손 풀고 싶어서 안 달랐을 겁니다.
오늘 김원영에게 다 당했죠, 사실. 예, 그 멘탈 조금 스크래치 났는데, 자, 김도우도 갚을 게 많습니다.
그렇죠. 네. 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양 선수의 첫 번째 세트 가보시죠. 네, 최종전 첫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저그 신노열 선수. 자, 신노열 선수는 다시 한번 알터짐입니다. 그래서 한숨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Classic.
자, 오늘 승자전에서는 김원영 선수에게 두 번의 빠른 전략을 얻어맞고 최종전에 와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자, 지금 다섯 시에 위치해 있는 프로토스는 김도우 선수고요. 열한 시에 저그는 신노열 선수입니다.
위치가 똑같죠.
네. 자, 위치는 똑같고요. 선수들의 플레이는 또 어, 같은 양상으로 나올지, 보통은 대개는 좀 장기전이 많이 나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 그런 전장이죠.
네.
자, 뭐 아무래도 저그 입장에서는 초반에 선산란못을 하기에는 굉장히 좀 애매한 전장이에요. 초반에 부유하게 시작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프로토스가 뒷마당에 선연결체 가져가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많이 불리해진단 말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부화장, 부화장, 그 다음에 산란못, 그리고 아예 장기전 운영으로 가다 보니까 이 맵에서는 빨리 끝날 수 있다는, 예, 그런 생각은 버리시죠.
네. <laughs> 네. 음. 네. 아프리카 채팅방에서 난야니뉴님이 맵 이름이 뭐예요? 알터짐 요새라는 전장이고요.
네.
굉장히 넓은 전장이라서 박대만 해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부화장, 부화장, 부화장 하면서 장기전이 많이 나오는 그런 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알터지, 뭐 알까기 뭐 이렇게 불러도 뭐 대동소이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낮 한 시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또 시청해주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그만큼 열정이 있다는 거거든요. 관심도 있고.
네. 자, 어, 채팅창에서는 박대장 화이팅이라고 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해설가형 저도 불러주세요. 아니 뭐 불러드릴 수 있죠. 예. 아, 네. 아, 네, 아이디가 근데 좀 적합지 않은 것 같아서 <laughs> 불러드릴 수 없겠습니다.
네. 그럼 패스하면 됩니다.
네, 패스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의 어, 어.
혹시 그 아이디가 막 기사도 짱짱맨 이런 거 아니죠?
아, 그런 거였으면 제가 뭐 열심히 불렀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자, 그리고 GOM EXP도 저희가 보고 있어요. 네, 주홍양님 중계 여유잼. 그렇습니다. 저희 재밌게 열심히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익근 해설 야한 애들이 많아나요? 저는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네,
좀 뭔가 오해가 많으신 것 같은데요. 저는 굉장히 건전하고 어, 종교 생활하는 그런 독실한 청년입니다.
기회만 보고 있겠죠.
그렇죠.
<laughs> 오늘 타이밍이 좀 안 나온 것 같은데.
네. 때와 장소를 이제 가리는 편이죠.
아, 네.
특히 이제 뭐 여성현 그, 현- 그 관객분들 오- 모실 때 그때 유독 이제 눈을 막 부라리면서 막.
<laughs>
김익근 캐스터도 서른이에요, 서른. 네, 대충 가릴 건 가리면서
네, 아, 그럼요.
네.
드립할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있자 그, 그 뭐냐 그런 거 그 두 분 있잖아요.
그 정도 돼요.
네.
신동엽 씨랑 유희열 씨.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김익근 캐스터 합쳐가지고 쓰리탑.
네. <laughs> 아니, 클럽 가서 여자를 만나는 방법을 왜 저희 스타 중계하는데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지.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저희 아프리카 공식 중계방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중계하고 있고요. GOM EXP 어플로도 어, 같이 어, 소통하면서 중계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찰 빠르게 하면서 이제 잡혔고요.
네.
우주관문 시작. 정석적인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제 불사조를 모아주면서 정찰 겸 일벌레 잡아주고 그 다음에 맞춰나가겠다는 식의 운영. 이런 식의 운영도 이번 시즌에 이제, 어, 지난 시즌이죠.
음.
주성욱 선수가 우승할 때 가장 많이 보여준 패턴 중에 하나인데 가장 이제 쉽게 구사를 하면서도 좀 편한 그런 운영 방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자, 쓰리 베이스 체제고요, 저그는.
네, 이, 이전 세트와 양상은 이제 제법 비슷한데 뭐 딱 한 가지 차이점을 본다면 이제 김도우 선수는 입구 쪽에 뭐 수정탑 이외에도 건물을 많이 지었죠. 이것은 예전에도 한번 김도우 선수였던 것 같은데 그 잠복바퀴에 많이 흔들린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 이제 그 소수의 파수를 끊어주고 나서 건물 심시티, 수정탑 하나씩 이런 거 파괴하면서 난입하기 시작하고 그런 거에 흔들리면 이제 답이 없으니까 지금처럼 빠른 트리플을 이제 가져가고 싶을 때는 어 이제 그런 그 잠복바퀴 이런 찌르기에 많이 약하다는 점, 그 약점을 커버하기 위해서 건물 이제 겹쳐짓기, 네, 애초에 심시티 깨면서 오는 것까지는 조금 차단하겠다는 뜻이죠.
네. 그렇죠.
네.
자, 저글링 한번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추가로, 추가로 계속 찍죠.
네.
요거는 예언자가 나왔을 때 일단은 한번 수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심시티 되기 전에 저글링 도착하면 좀 위험하거든요.
음.
어,
자, 이번 타이밍 한번 노려보고 있는 신노열 선수입니다.
자, 광자포 못 찍고 심시티는 못하고.
네, 자, 수비해야죠, 예언자.
자, 이럴 때, 네, 펄사광선 활성시켰을 때 탐사가 빨리 나와서 네, 광자포 찍고 관문 심시티 이런 걸 해줘야 됩니다.
자, 예언자. 네.
자, 무시하고 들어가서 또 한번 탐사정 커트!
곧 있으면 이제 저것도 끝나거든요, 시간.
자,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한번 돌아 나옵니다.
심시티.
어, 잘 숨어서 왔어요, 탐사정.
자, 탐사정 까뜨! 어! 오! 광자포 까뜨!
그렇죠.
아, 어, 어,
광자포를 끊어줄 수 있습니까? 자, 끊어주고요.
네, 커트 잘했어요.
어.
네.
여기서 이제 연결체까지 타격을 줄 수 있느냐?
이거 계속 찍어서 내려왔으면은 예언자 한기가 저게 에너지가 다 돼서 결국에는 처리를 못한단 말이죠.
그렇죠.
이거 지금도 안 늦었어요. 찍어서 내려오면 됩니다.
네. 자, 지금 앞쪽에 있는 건물들 다 파괴했고 탐사정도 끊어주고 있고.
아, 수정탑 파괴되면서 이제 인구수 맡기고, 네, 이제 김도, 김도우 선수가 이제 추가 피해를 받을 수 있었는데 그나마 연결체 완성되면서 병력 조금 눌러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찍었죠?
네.
이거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찍어서 내려왔어도 괜찮았었거든요.
자, 심시티.
근데 뭐 지금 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김도우 선수 이거 심시티 계속 해줘야 돼요.
자, 지금 저글링이 계속해서 찍혀나오고 있고 공방업까지.
오.
자, 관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 공허포격기 한 기, 예언자 한 기로 저글링 잡아주는데 한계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 달립니다. 신노열 선수.
어, 근데 각개격파는 안 돼요.
네, 우주관문 체제에 이제 약점이 있긴 하죠.
네.
네, 아우, 그래도 광자가 충전이 한번 또 살려주네요.
그렇습니다. 자, 위험한 타이밍을 한번 넘겨내는 김도우 선수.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저글링이 당분간 실업자가 되는 것이고, 김도우 선수는 우주관문 체제 특성상 연결체 한번 또 저지당하는 순간에는 뒤를 도모하기 좀 어려웠는데 뭐 이 정도면은 해볼만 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달려야죠. 저글링 이만큼 뽑았는데 아무것도 이제 효과를 보지 못하면 손해입니다.
마흔 기입니다. 저글링 마흔 기.
눈으로 확인.
자, 일부만 보여줍니다. 본진 쪽.
역장!
소모하게 만들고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신노열 선수의 저글링.
잘 막았죠.
네. 자, 이제 예언자의 견제가 시작될까요?
하-, 하지만 또 신노열 선수도 열두 시 쪽에 네, 또 부화장을 좋은 타이밍에 지어주게 되면서 막힐 것에 대한 대비는 미리 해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 네, 지금은 심시티가 돼서 이제는 들어가도 좀 늦죠.
음.
네.
들어가는 과정에서 저글링을 소수 잃고 빠져나온 신노열 선수.
네.
최대한 안전하게 이제 광자가 충전 시간이 다 됐을 때 한 번 더 이제 갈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요.
음.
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막혀버리면은 이제 김도우 선수가 할만해졌어요.
네. 여기서 또 공업복귀 일곱, 여덟 개 쌓이면은 모선핵과 함께 부화장 테러 가는 것도 괜찮고요.
네. 자, 예언자 어, patrol 시켜놓고, 자, 신노열 선수 초반에 저글링으로 한번 힘을 한껏 줬다가 이제는 자원 채취에 힘을 쏟고 있고요.
음, 일단은 서로가 들어갈 만한 타이밍은 이제 아닙니다. 어, 좀 이제 서로 이제 몰아치고 또 수비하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업그레이드를 못했죠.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꾸준하게 양 선수가 이제 업그레이드 준비하면서 중반 이후에 타이밍 싸움을 좀 그 대비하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제 알터짐이라는 그 맵에 맞게
<laughs> 자, 신노열 오늘 잘못 걸렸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우주관문 세 개인 거 보고 둥지탑은 완성이 됐지만 감염구덩이를 바로 올려, 올려줬죠.
음.
네, 여왕과 감염충 체제가 가장 무난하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공허포격기를 이렇게 초반부터 모은다는 얘기는 불사조가 한동안 견제를 올 이유는 없으니까 감염충 준비하면서 부족한 일벌레를 최대한 확보를 해주겠다, 이런 판단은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네. 자, 계속해서 자원에 대한 욕심을 내고 있는 신노열 선수고요.
음, 불사조라도 이제 하나 정도 눌러줬으면은 네, 저 예언자 대신에 정찰해줄 수 있을 텐데 저 예언자는 계속해서 투덜거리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거고요.
네. 그렇죠. 자, 예언자 한번 쓱 들어가 보는데 포자 촉수도 있고 어느 정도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왕도 있고요.
아이고, 지금 체력이 없어서 보호막만으로 정찰하고 있는 거라 깊숙하게는 들어가긴 좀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래도 오래 살아남았네요. 그리고 십구 킬까지.
네, 저글링 육십 기.
네. 어허.
오.
자, 이거 신노열 선수가 한번 저글링으로 힘을 실어주고요.
업링 체제.
공허가 자리를 비웠을 때 그냥 뭐 묻지마 러시 한번 가보겠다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네.
그냥 관문 깨버리고 심시티 돼 있다고 할지라도.
오, 그렇죠.
네.
엇갈린 타이밍. 이건 서로가 이제 주고받는 식의 교환인데 나름대로 신노열 선수는 예상을 한 것 같습니다. 공호포격 테러를.
네. 자, 저글링 많긴 많거든요.
자, 병력이 빠져나간 사이에.
하지만 또 네, 김도우 선수도 미리 지어놓은 관문이 또 있겠다. 저 심시티와 병력 배치만 잘해주면은 단순 저글링 러시는 최대한 네, 수비를 해낼 수 있죠.
네.
어, 서로가 좀 생각을 해놓네요.
자, 일단 심시티가 잘 되어 있어서 녹록지 않아요.
네, 오.
아, 추가 소환!
네. 추가 소환으로 입구까지 막아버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막, 네, 여기를 막을 수 있으면은 공호도 떠나야죠.
네.
네.
자, 공허도 갑니다. 갈 길 갑니다. 자, 이쪽 멀티의 유무는 몰라요.
자, 어, 깨기 쉬운 확장을 일단 버리는 거죠. 저쪽은 지금 당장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네, 당장 자원수급을 하고 있는 뒷마당 확장이 목표입니다.
네.
네, 감염충 빨리 뽑아야 됩니다. 감염충.
어, 여왕도 마침 빠져나갔고, 오, 수열이, 아, 그렇죠.
자, 여기 일꾼, 일꾼, 그리고 포자 촉수 순식간이죠.
촉수는 건물이, 어, 건물 중장갑이라서 네, 좀 수열이 제대로 따라가기 좀 어렵습니다.
부화장, 부화장 파괴. 자, 그리고
야.
오우야.
귀환까지.
그렇죠. 이게 목적이었어요.
네. 자, 김도우 선수 부화장 가져왔어요.
조, 조금 아쉬운 건 저거 깨고 살짝 내려가서 네, 마저 이제 저 아래쪽에 있는 부화장까지 네, 깨, 깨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네, 조금 그냥 뭐 평소의 버릇처럼 네, 그냥 귀환으로 빠져나갔죠.
음. 그렇습니다.
네, 생각보다 김도우 선수의 생각보다 지금 부화장 늘어나는 속도가 신노열 선수가 굉장히 빠른 편이거든요.
네.
네, 뒷마당이 한번 깨지긴 했습니다만 열두 시와 아홉 시 지역 부화장이 이제 완성이 돼서 자원 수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화장 깨진 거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자, 저글링이 다시 한번 달리고요.
그렇죠.
관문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한 개가 깨졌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습니다. 네, 만약에 이제 아래쪽에 있었던 부화장까지 깼으면은 상당히 이제 의미 있는 견제가 되었을 것이고,
어?
네, 그와 함께 이제 업그레이드도 아직 프로토스가 좀 모자람이 있다 보니까
음.
야, 시원하게 줬죠, 금방 저글링들은.
네.
네, 시야 확보를 너한테 제공할 바에, 아, 이 정도는 그냥 죽여버리겠다.
그냥 죽이겠다. <laughs> 네. 수치스럽다 이겁니다. 자, 다시 한번 분광정렬 키면서 포자 촉수 제거해주고요.
막견제. 자, 여기서 대규모 귀환은 기대할 수 없죠. 단독 작전이에요.
네.
신균!
진균!
아, 상에 늦었고.
자, 부화장을 깨는데 만족을 해야 합니까? 자, 하지만 이 공허 포격기는 모조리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도 어? 한 세 개 정도만 주는 거면은 괜찮죠?
네.
어, 이것도 살릴 수 있어요.
오, 그래도 살려가네요. 살려가.
아, 이거 신경 썼으면 살렸을 텐데.
아하. 네. 자, 그냥 일찌감치 너무 포기를 하고 있어서 어, 이 공허 포격기는
어?
어?
오.
본진.
어, 이 친구의 죽음을 보고 갈 순 없다. 나도 죽겠다.
네. 그러다 같이 죽죠. 자, 본진 쪽도 잘 막아내는 신노열 선수.
그렇습니다. 수비 굉장히 좋네요.
네.
여?
또 테러, 또 테러.
공허포격기가 왼쪽 오른쪽으로 견제 들어가죠?
와, 집요하게 하나만 노립니다.
야, 사실 이 움직임을 쫓으려면은 적어도 뮤라키 조합을 갖추는 게 좋았을 텐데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이 운영할 줄을 좀 미리 신노열 선수가 예측을 못했던 것이죠.
부화장만 먹겠다 이거예요.
와, 집요하게 부화장만!
네. 와. 그 부화장 하나만 보고 가는 겁니다. 다른 거 건들지도 않아요.
네, 부화장 깨고 나면은 그냥 알아서, 예, 남은 거 정리해라. 이 정도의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네. 야, 김도우 선수 뭐 승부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부화장 성애자. 부화장만 노립니다.
건물 계속 깨주면서 공격로도 찾아주고 있고 진균 그렇다면 도주.
네. 와, 이거 약오르겠는데요.
와. 네. 자, 김도우 선수는
아, 이거 채팅만 허용됐으면 아마 김도우 선수 한마디 했겠죠. 메롱 이런 거.
네. 와, 진짜 이게 좀 멘탈이 흔들릴 수 있는 견제들이 계속해서 꽂히고 있습니다.
아, 오늘 신노열 선수 경기 왜 이렇나요, 진짜. <laughs> 준비해오는 선수들이 진짜
<laughs> 네.
아,
멘탈적으로 너무 이게, 아,
아, 신노열 선수 진짜 괴롭겠네요.
아, 진짜 질리게 만들어요. 아, 울트라까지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되면
울트라가 이렇게 막으로 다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수비에 있어서의 울트라가 나쁜 유닛은 아니긴 합니다만 이게 좀 자원 좀 누적시키고 체제를 좀 갖추면서 수비를 해줘야 괜찮은 것이지 일방적으로 흔들리는 것은 좋지 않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부화장을 부시고 짓고 부시고 짓고 계속 반복하면서 자원 채취 안 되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울트라를 지금 늘리기보다는 네, 조금 네 개에서 여섯 개 조절하고 수비 용도로 그냥 배치를 하고 아예 조합을 바꾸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싸우기 전에 힘이 다 빠져버렸죠, 지금.
네.
이것도 가서 또 뒷마당 부화장.
그러면서 열두 시도 적당히 이제 견제해주고.
야, 집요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자신이 이제 추가적으로 늘려준 세시 지역 멀티는 완전히 이제 견제 한번 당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제 돌아가는 그런 상황 만들어 놨고요. 김도우 선수.
네.
진짜 까다롭게 플레이 잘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신노열 선수는 쌓이고 있는 저 공허폭격에 대한 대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어, 계속 또 흔들리거든요.
또 부화장. 또 부화장. 부화장. 와, 지금 몇 번째인가요,
와.
어,
부화장?
이번에는 거의 암흑기사까지.
이제는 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신노열 선수가 싸워, 이, 미리 모아놓은 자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복구되었던 것이지, 이런 식의 플레이에 계속 흔들리게 되면은 이제 조합이 못 바뀝니다.
어, 또 도망가요.
와, 또 귀환.
네, 지금 저그는 여기서 체, 그 체제를 바꿀 만한 여유가 없어요.
와, 진짜 사귀어줄 듯 하면서 안 사귀어주는 이런 거 진짜 애태우는 거거든요.
와, 자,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요.
네.
예. 그러니까 병력들을 신노열 선수 이백은 이백이에요. 근데 구성 자체가 지금 좀 애매합니다.
어, 그래도 이 분광기도 아까 열한 시 쪽에 있었던 분광기잖아요. 원래 죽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살아왔습니다.
네. 와, 진짜 김도우 선수가 판 전체를 쥐고 뒤 흔들고 있습니다.
네, 딱 한 가지는 이제 공허포격기가 공일업에서 멈췄다는 것 정도만 약점이고요.
아, 네. 또 개시까지.
아,
다 보이죠?
감염충의 위치만 봐도 되죠, 지금은.
네. 지금 신노열 선수는 보여주고 싶지 않은 어, 그런 병력의
네.
네.
움직임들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근데 저거는 이제 보여진다고 해서 이제 기분 나빠서 던질 수는 없는 병력들이 너무
네.
<laughs> 네.
많거든요.
그리고 김도우 선수는 조금 이제 조절해줘야 할 것이 일꾼을 한 열 개 정도 줄인 다음에 그만큼 이제 불멸자를 두세 개 정도 더 섞어주는 것도 예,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지금 저그는 섣불리 움직이기가 어렵죠. 자, 어, 여기
네.
자, 완료, 완료,
고위기사.
어!
완료!
환류 꽂히고요.
자, 고위기사 정리는 잘해줬는데요.
네.
자, 그래도 가-, 남아있는 감염충이 아홉 개 정도면은 네, 공허포격기의 저-, 진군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서로 잘 주고받았고요.
음.
그래도 와, 김도우 선수도 시간을 이렇게 또 효율적으로 활용해줍니다.
네. 자, 이거 광자포 다 지어지기 전에 저글링으로 한번 끊어줄 수 있으면 타이밍 걸어내는 건데요, 신노열 선수.
네. 자, 여기 저글링들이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을까요? 자, 광자포 제거해주고 있고 이러는
네.
자, 그래도
와중에 메인 병력들이 돌아오거든요.
연결체!
광자파 버텨줬을 때
연결체 취소 파괴할 수 있나요? 취소 혹은 파괴, 취소 혹은 파괴, 취소.
취소. 자, 그래도 시간 잘 끌었고요.
네.
어쨌거나 이 교두보가 완성만 되면은 자, 김도우 선수가 조급하게 경기를 조금 끌려다닐 이유는 없습니다. 먹고 있는 자원만 계속해서 확보가 되면은 신노열 선수와 대등한 싸움을 해낼 수 있죠.
그렇습니다. 자, 인구수는 이백 대 이백.
자원은 다시 한번 이천 이상 삼천대 알터짐 요새에 걸맞는 운영이 이어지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네, 관문도 많이 늘려놨겠다. 이제 한번 싸우면서 추가적으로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된 것 같고요.
네.
자, 근데 고위기사의 수가 좀 부족해 보이네요. 이게 폭풍을 쓸 수 있는 고위기사 말고도 이제 환류를 넣어줄 수 있는 고위기사가 좀 추가적으로 확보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여왕하고 감염충에게 환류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게 완전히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환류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오. 그리고 이제 거신을 섞어줬다는 것은 이제 여왕까지 빠르게 끊어주겠다는 김도우 선수의 의도가 있고요.
네.
자, 살모사, 감염충, 여왕, 이거 환류 맞기 딱 좋은 애들이거든요.
자, 컨트롤 싸움이죠. 어, 근데 덮치, 어, 저그가 먼저
자, 양방에서 갑니다. 양방에서 끌어오고요.
흑구름 잘 썼고
끌, 끌려간 감의 시간
네.
진균 대박.
왜곡.
와, 진균 머리 위로 제대로 꽂혔고요.
하지만 공허의 분광정렬.
야, 분광정렬 굉장히 굵습니다.
어, 공호! 공호!
야, 공허가 죽기 전에 먼저,
공어, 공어, 공어.
자, 이거 정리 여왕!
공허가 죽기 전에 누가 먼저?
야, 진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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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균.
아, 진균, 아,
타이밍 싸움, 타이밍 싸움.
네, 조금, 조금, 조금!
사거리, 사거리, 사거리가 안 돼요.
좀 더, 좀 더, 좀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사거리가 안 돼요.
아,
야, 여왕, 여왕이 마무리.
와. 야, 원래 이게 프로토스가 앞설 거둘만 했습니다만 진균과 여왕의 사거리. 야, 여기에 이제 공허가 결국 밀렸죠.
자, 그러는 사이에 열두 시에 난전을 유도하는 프로토스의 병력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김도우 선수 아직까지 할만해요.
네.
완전히 뭐 반반 싸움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네.
예, 신노열 선수도 살아남은 병력이 그렇게 많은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소수의 광전사 암흑기사 견제에 흔들릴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견제가 지금 저 잘 들어간 것이, 만약에 견제가 들어가지 않게 되면은 순간 어, 서로 이제 인구수 비어졌을 때 바로 채우는 능력을 저그가 압도하다 보니까 그대로 쭉 흔들릴 수 있었습니다만, 김도우 선수가 이제 가스 유닛을 모을 때, 모일 때까지 네, 견제를 시간을 잘 끌어주고 있죠.
네. 자, 한 시 지역 멀티 파괴에 성공했고요. 열두 시 지역도 계속해서 견제가 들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열다섯 기 울트라 뽑아냈는데요.
네.
이걸로 여섯 시를 깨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계속 이거 막으로 다니다 보면은 좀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네, 공오팔기 공오팔기 수가 아직 부족하죠.
지금 가서 여섯 시를 깨야 돼요, 무조건.
그렇다면 울트라가 맞아가면서 네, 충분히 확장 하나 밀어낼 수 있습니다.
네. 공허도 어차피 기동성이 느린 애라서 이것저것 막 동시다발적으로 수비 다 하기에는 어렵거든요.
네.
아, 근데
오, 근데 시야가 확보됐죠. 방금 순간 프로토스에게 울트라의 동선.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대비.
자, 말씀해 주신 대로 여섯 시를 치러 갑니다. 저그 신노열.
네, 중간 지역에 딱 버티고 있죠. 어디로 오던 병력을 바로 충원하겠다 생각입니다.
자, 이쪽 아홉 시 지역 멀티는 암흑기사 두 개에 의해서 완전히 털렸고.
근데 신노열 선수가 이 공격 막히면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먹고 있는 자원이 부족해요.
네.
네. 특히나 이전처럼 감염충과 여왕이 많지가 않은 단계이기 때문에 공허포격기를 잡아주기가 썩 괜찮지가 않습니다.
퇴로 확보. 살아있는 퇴로 확보.
네.
저 여왕 잡히더라도 그 병영에 도주한 게 어떨까 싶은데요.
어,
자, 여기서 이동하는 경로에서 울트라가 다 잡히고 있긴 합니다만.
어, 구도, 싸우는 구도 자체가 신노열 선수 너무 안 좋았는데요.
네.
거신은 잡아도 문제는 공허거든요.
자, 진균 떨어뜨리긴 했습니다.
아, 공허를 못 잡아요.
공허가 건재합니다.
네, 공허가 문제였어요, 공허가.
차라리 영열차만 빠르게 제거하고 저 아래쪽 여, 여, 그 여섯 시 쪽의 경로를 통해서 보조하는 게 어땠을까 싶거든요.
네.
네, 치즈.
아, 지지.
지지. 자, 결국 첫 번째 세트를 잡아내는 선수는 김도우 선수가 됐습니다.
네, 플레이 좋네요. 상대가 너무나 까다롭게 잘해줬습니다. 일단 고선핵을 동반하면서 부화장만 톡 깨고 도망쳐버리고, 그리고 시설을 완전히 분산을 시켜버리고 광전사가 가서 또 부화장 깨버리고 하다 보니까 신노열 선수가 힘이 계속해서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왔었고, 마지막에 여섯 시에서 왜 무리할 수밖에 없었냐면은 그 마지막 자원을 모두 다 이제 울트라리스크를 찍었어요.
네. 음. 네.
네, 그런 선택을 한 마당에 그 울트라리스크로 할 수 있는 거를 뭐 찾아보자면 여섯 시를 깨는, 그러면서 이제 도망갔으면 더 좋았었는데 거기서 싸우다 보니까 여왕 먼저 잘리고 그 다음에 울트라 잘리고 뭐 감염충 잘리고 살모사는 위에서 좀 놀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김도우 선수가 부화장만 일방적으로 계속해서 치고 빠지는 움직임 속에서도 신노열 선수가 메타를 잘 잡고 이끌어 왔었는데 결국 그 마지막 한타 교전, 아, 많이 아쉬움이 남겠습니다, 신노열.
네. 아무래도 이제 김도우 선수가 밑밥을 잘 깔아놨죠. 그러니까 그 안상원 선수는 못해줬지만 이제 반대로 김도우 선수 해줬던 것이 그 서로가 이제 대치 구도를 만들어가고 있는 와, 와중에 남기, 남기 시작하는 그 자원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광자포 건설하면서 추가 확장 가져가다 보니까 결국 그 자원 싸움에서 프로토스가 모자람이 없었습니다.
네. 음.
그렇다면 이번 세트에서는 그러한 그 김도우 선수의 그 특유의 네, 광물 플레이를 끊어주기 위해서는 신노열 선수가 타이밍을 좀 더 앞당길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자, 신노열 선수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번 경기 치르기 전에도 많은 고난과 역경을 치르고 올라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많이 힘들 거예요.
뭐 경기하기 전에 인터뷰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오늘 일단은 세 명의 프로토스가 있지만 항상 프로토스전에서는 좀 강한 모습을 보여왔었던 신노열 선수이고, 예, 이 중에서 무조건 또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인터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너무 잘못 걸렸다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예, 김도우 선수의 경기력 굉장히 괜찮고요.
그렇습니다. 자.
아, 일단은 말리지 않는 게 중요해 보이는데요, 신노열 선수.
네. 자, 신노열 선수가 만회하기 위해서 들고 나온 전장은 만발의 정원입니다. 자, 이 전장에서 신노열 선수가 다시 한번 프로토스를 잡아내면서 김도우를 잡아내면서 일 대일 동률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김도우가 이번 시즌 두 번째 Code S 진출자로 정해질지, 아, 정해지는 두 번째 세트. 자, 신노열 선수, 아, 지금 좀 많이 좀 멘탈도 힘들고 육체적으로도 힘들 거예요. 하지만 극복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패턴이 아무래도 이제 프로토스 선수들이 자신을 계속 쥐고 흔드는 이런 패턴을 이제 꺼내들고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신노열 선수는 경기가 계속해서 누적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버그로스, 어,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게 무슨 전장이냐라고 만, 아, 말씀을 해주시는데 만발의 정원이라는 새로운 맵이고요. 이 전장 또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또 양 선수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이번 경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선수가 게임에 조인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어, 지연이 되고 있는데요. 준비가 완료되는 대로 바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수와 좀 닮은 부분이 많습니다. 이인용 전장에다가 일단은 뭐 센터 지역에 젤나가 감시탑이 있기 때문에 어떤 타이밍 러쉬도 하기에 꽤 괜찮은 전장이고요.
네.
그리고 길목길목마다 역장을 치기 굉장히 또 뭐 괜찮은 요소가 또 많은 전장입니다.
네. 자, 이, 어, 게임에 접속이 되는 와중에, 어, 이제 완료가 됐네요. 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세트 가보시죠.